도시탐험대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도시를 탐험하지 않고 실내를 왔습니다. 어딘지 짐작되시죠? 저희가 코엑스의 별마당 도서관을 나왔습니다. 지금은 저희들이 더 현대라든지 혹은 잠실의 월드몰 거기도 많이 가지만 사실 우리나라에서 어쩌면 최초의 가장 그 당시에는 미래지향적이고 가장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왔던 데가 바로 여기 코엑스고요. 이 별마당 도서관이 지금도 의미 있는 이유는 굉장히 복합적인 시설 안에 있다는 거예요. 컨벤션도 있고 극장도 있고 백화점도 있고 호텔도 있고 굉장히 여러 시설들이 있고요. 거기에 있는 이제 복합 쇼핑몰이고, 특히 이 별마당 도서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쇼핑몰 공간이 가지고 있는 패러다임을 바꾼 그런 역할을 했죠. 여러분들은 별마당 도서관에 오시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이 별마당 도서관이 무엇을 연상시키나요? 여기 별마당 도서관은 처음 설계를 할 때 유럽의 우리가 오래된 도시의 광장을 벤치마킹해서 설계를 했어요. 미국의 겐슬러라는 설계사무소와 한국의 정림이라는 설계사무소에서 같이 작업을 했는데, 유럽의 광장을 모티브로 해서 설계를 진전시켰고요. 그래서 우리가 유럽의 광장에 가면 광장에 서서 주변에 건물들이 붙어 있고, 그리고 광장을 한 바퀴 360도로 돌면 길들이 방사형으로 붙어 있어서 사람들이 쉽게 길 찾기도 되고 공간을 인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우리 별마당 도서관도 보면 광장을 중심으로 삼성역으로 가는 길, 메가박스로 가는 길, 공항터미널로 가는 길들이 사방으로 이제 방사형으로 붙어 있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중요한 점도 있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쇼핑몰 그러면 상품을 많이 진열해서 상품을 최대한 보이게 하는 게 목적이었다면, 요즘은 트렌드가 공간을 소비하는, 공간을 즐기러 이제 사람들이 오게 되는 거죠. 온라인을 통해서 물건을 구입하지만 실제로 이런 공간에 와서 이 공간이 가지고 있는 즐거움 이런 걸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쇼핑 공간을 만들 때는 이런 웰컴 공간, 사람들을 많이 모으게 만드는 그런 공간이 필요하고요. 우리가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공간을 만들 때는 위층하고 아래층하고 어떻게 연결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같은 층에서 움직이는데도 중심 공간이 돼야 되고 또 위아래로 움직이면서도 중심 공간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도 보시면 에스컬레이터들이 크게 양측에 있고요. 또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수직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이 사람들이 모이고 또 위로 아래로 또 위층으로 아래층으로 내려가는 그런 중심 공간, 웰컴 스페이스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이제 공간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그런 공간 마케팅 측면에서 코엑스의 별마당 도서관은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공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코엑스몰을 걸어가고 있는데요. 바닥을 한번 보세요. 이건 운동장에 있을 법한 조깅 트랙인데 왜 이 코엑스 쇼핑몰 안에 이 트랙이 있을까요? 저쪽도 한번 보시죠. 곳곳에 이런 트랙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엑스가 사실은 복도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길 찾기 측면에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트랙을 따라가면 어떤 공간에 다다른다는 하나의 이정표, 게시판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공간이 복잡할 때는 우리가 이런 장치를 써서 사람들이 조금 더 길 찾기 좋게 해주거든요. 저한테 때로는 전문가들도 물어보는 경우가 많은데, 아, 교수님, 길 찾기가 어려워서 사람들이 많이 헤매면 그러면 체류 시간이 늘어나고 쇼핑 공간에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아닙니다. <laughs> 절대로 아니고요. 길 찾기가 안 되면 사람들이 긴장하죠. 그리고 편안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안 오게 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길 찾기를 잘 되게 해주는 게 원칙이고요. 그리고 순환형으로 사람들이 계속 지루하지 않게끔 돌고 막힌 공간 없이, 저희들은 데드 엔드라고 하는데 막힌 공간 없이 잘 순환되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한 거지, 길 찾기가 어렵게 만드는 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어쨌든 보조적으로 이런 트랙을 만들어서 길 찾기를 도와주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랙에 보시면 여기가 삼성역이죠. 지금 보시면 트랙이 이 뒤쪽에도 있죠. 우리가 여기를 갈 건데 코엑스에서 가장 죽은 공간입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자, 가서 한번 왜 여기는 죽은 공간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여러분, 코엑스에 가시면 골프 아카데미가 있는 거 아세요? 그 코엑스에 사람 그렇게 많은데 스크린 골프가 있다는 게 상상이 안 되시죠? 그렇지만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고요. 지금 보시면 우리가 아까 별마당 도서관에 있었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걸 봤는데 지금 여기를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거의 없죠. 코엑스의 죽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쇼핑 공간을 만들 때 이런 죽은 공간이 있으면 안 되죠. 굉장히 많은 돈과 시간을 들여서 이 공간을 만들었는데 왜 이렇게 죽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곧 답을 드리겠습니다. 같이 이동해 보시죠.
네, 지금 보면 건담 베이스라고 매니아들 많으시죠? 이런 거는 완전히 이제 목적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 매니아들이 오는 데니까 이런 구석진 공간에 있는 거죠. 저 골프 아카데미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나 골프 교정 받을래? 그러진 않죠. 그러니까 목적을 가지고 오는 공간이고, 여기에 사람들이 너무 없다 보니까 저렴한 임대료를 지불하고 목적성 공간, 그런 이제 가게들이 만들어지는 건데, 이런 가게들도 사람들이 많은데 오는 게 훨씬 낫죠. 지금 보면 사람이 너무 없어요. 우리가 둘러본 데가 라이브 플라자였고요. 저기가 사람이 없죠. 거의 없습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저 위에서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 정류장에서 사람들이 내려서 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와서 앞쪽이 코엑스의 쇼핑 공간이니까 사람들이 저 방향으로 보고 내려가요. 동선도 저렇게, 보는 방향도 저쪽으로. 그래서 지금 우리가 조금 전에 사람 없는 이 라이브 플라자 쪽은 동선에서도 벗어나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의 시야에서도 벗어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처음부터 만들 때 에스컬레이터 방향을 예를 들면 이 라이브 플라자 쪽을 보면서 내려와서 한 번 더 꺾여서 이렇게 이쪽으로 진입하게 되면 이 라이브 플라자 존재를 인식하고 또 라이브 플라자로 내려갈 사람은 바로 내려갈 수 있고, 그런 장치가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이 쇼핑몰에 굉장히 공간이 많기 때문에 그 쇼핑몰 공간은 과학의 대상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직관적으로 그럴 거야, 혹은 경험적으로 이렇게 되면 풀 거야, 이게 아니고 사람들의 심리, 사람들의 행동은 과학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고 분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쇼핑 공간의 과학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래서 동선 배치를 최적화해서 쇼핑몰은 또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런 측면에서 숙제거리가 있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코엑스에서 아쉬운 점 한번 둘러보시죠. 둘러보시면 지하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죠. 그런데 지상에는 보시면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하에 사람들이 많은, 또 지상에도 사람이 많고 서로 잘 연결되게 하면 1층도 지하도 활성화될 수 있는데, 사실은 이 앞에 있는 건물은 코엑스의 전시장입니다. 뭐 여러분들 한 번쯤은 다 와보셨을 텐데 굉장히 중요한 시설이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이 코엑스 전시장에 나와 사람들이 1층으로 나와서 바로 이 별마당 도서관으로 해서 큰 노천 광장, 계단형 광장처럼 그렇게 만들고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별마당 도서관으로 내려가면 아마 이 전체가 활성화되었을 거예요. 지금은 지하 지상 공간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면 여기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이 길이 저기 보면 앞에 영동대로가 있고요. 뒤에는 사무소 건물들이 있는 그런 사이트들이 있기 때문에 이 지상을 활성화시키고 또 지하에 활성화된 거를 다 같이 뭐 시너지 효과를 내는데 최적의 위치인데, 지금 현재는 1층 따로 지하층 따로, 컨벤션 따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게 굉장히 아쉬운 점이에요. 저희들이 코엑스에 대해서 리모델링 할 때 일부 저희들도 컨설팅에 참여했었는데 뭐 저희들이 제안을 했었지만 아쉽게 반영이 안 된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컨벤션에서 나와서 경사지게 노천 광장, 노천 계단형 극장이 있고 바로 별마당 도서관으로 쭉 연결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걸어가면서 별마당 도서관의 화려한 크리스마스 트리 불빛이 보인다고 이 길을 걸어갈 때 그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어떤 상상이 드세요? 훨씬 더 좋은 공간이 되지 않을까요? 자, 코엑스의 비밀스러운 공간 두 번째입니다. 자, 보시면 앞에 인터콘티넨탈 호텔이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역센터 타워가 있고, 그 다음에 공항 터미널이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공간을 한번 보세요. 이 공간을 저희들이 위호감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왜 우리가 별마당 도서관은 지하에 있는 광장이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지상에 있는 굉장히 좋은 광장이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유럽에 가시면 광장이 있고 건물들이 이렇게 둘러서 있잖아요. 그래서 광장에 서 있으면 왠지 아늑한 느낌이 드는데 그걸 위호감이라 그러거든요. 건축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용어고요. 바로 이 공간이 위호감이 있는 공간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굉장히 아쉽게 제한적으로 쓰고 있어요. 식당도 있고 여기 호텔이니까 호텔에 또 커피숍이 있어요. 그리고 앞에는 또 무역센터 빌딩이 있고, 그래서 이걸 우리가 광장으로 만든다면 이 공간을 중심으로 해서 유럽의 광장처럼 카페와 음식점들이 광장을 둘러서고 있고, 그리고 광장 가운데서는 버스킹을 하는 공간이 있고, 그렇게 이 공간을 쓴다면 지금도 충분히 가능하죠. 이런 식당하고 카페에서 여름에는 밖으로 많이 의자를 내놓고 문도 개방시켜서 열고 여기에 버스킹도 하고 하면 훨씬 활성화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런 지상에 있는 광장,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지하에 있는 별마당 도서관, 그렇게 하면 굉장히 활성화되는, 또 굉장히 재밌는, 굉장히 볼거리가 많은 그런 잠재성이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 현재 모습은 굉장히 아쉬운 것 같아요. 자, 우리 코엑스를 둘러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코엑스가 그래도 나름 핫한 공간이죠. 지금은 외국인들도 많이 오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코엑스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지금 저기 앞에 보시면 현대에서 고층 건물을 사옥을 짓겠다고 하는 그런 GBC 신축 공사를 할 거고요. 저기도 큰 사무소 건물들, 또 유사한 컨벤션, 뭐 쇼핑몰들 그런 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저 영동대로는 전부 다 공원이 될 겁니다. 프랑스의 건축가 도미니크 페로가 정림이라는 설계사무소, 국내 설계사무소 같이 해서 이 영동대로 상부가 지상 공원이 될 거고요. 그리고 지하에는 영동대로 밑에 대형 복합 지하 공간에서 이 코엑스 쪽으로 바로 연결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상상해 보시면 어디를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겠죠, 사람들의 흐름이. 그렇기 때문에 코엑스가 또 어떻게 변할지 한번 상상해 보시죠. 그리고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역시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들이 리모델링 할 때 의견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크리스마스 곧 다가오니까 연말연시 따뜻하게 보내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